어, 첫 번째로 기업들이 장기간 방치된 땅을 이용해서 관내로 들어오면 기업 유치가 되죠. 우리 후보님도 새만금 가서 원가로 뭐 토지 공급해주겠다, 혜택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죠. 후보님이 하시면은 기업 유치고 제가 하면 특혜입니까? 이거 칠십억짜리가 아니고 삼십 년 전에 병원 짓다가 중단해서 흉물로 남아있던 건데 이거를 바꿔줘서 기업 들어오고 세금 늘어나고 일자리 생기고 공공취득 십 퍼센트 저희가 받아서 삼백억 이상 혜택을 환수했는데 이거 잘했다고 칭찬을 해야지 이 기업 유치한 거를 욕을 하면 비난하면 되겠습니까? 두 번째로 자꾸 사실이 아닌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 경찰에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국민의힘이 고발해가지고 몇 차례 수사한 겁니다. 그래서 그 자금 추적 다 했어요. 아무 문제가 자금 추적을 경찰이 다 했다고요.
자금 추적을 뭘 합니까?
그런데 이런 거 아닌 사실 가지고 자꾸 어, 왜 검사가 왜 그러십니까? 사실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지.
예, 알겠습니다. 저 윤석열 후보 네. 다른 분께 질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